안녕하세요. 온라인스피커 김덕주입니다. 오늘은 어, 저번에 이 점 영 상품 등록을 알려드렸는데 일 점 영에서 옵션을 설정하는 방식이 있어서 그거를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야 일 점 영 하실 분들도 하시고 이 점 영 하실 분들은 뭐 단품으로 해서 그룹으로 형성을 하시겠죠. 근데 이제 일 점 영 같은 경우에는 새로 공지 뜬 거 보면 어, 사용을 하기가 굉장히 불편해졌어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이 점 영으로 등록을 하시는 게 맞고, 그리고 거기에서 그룹을 짜주셔야 되는데 어, 그래도 한 일 년 정도의 유예기간이 있기 때문에 일 점 영의 옵션을 설정하는 방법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이 점 영에서는 단품으로 등록한 이후에 이제 그룹을 설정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바로 시작해 보시죠. 먼저 일 점 영 공지 뜬 거 보고 시작할게요. 이에스엠 플러스 상단에 보시면 새로운 상품 등록 정책을 확인하세요 써있죠. 자세히 보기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해당 내용이 보일 거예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상품명 수정이 제한돼요. 허용된 옵션만 사용이 가능하고 추가금도 이제 못 붙일 겁니다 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정책 시행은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오월까지 총 삼 차에 걸쳐 카테고리군별로 순차 진행됩니다. 이렇게 써있죠. 내려오시면, 어, 이게 전체적인 일정이에요. 디지털 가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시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느 정도 가중치가 많이 달라졌어요. 그리고 마트 리빙이 이제 두 번째죠. 시월부터 시행되는 거. 그 다음에 패션 뷰티 같은 경우에는 내년 일월부터, 어, 여기에 있는 의무화 정책 시행, 시행도 되게 중요하지만 밑에 있는 검색 결과 노출 순서가 조정이 되기 때문에 이 시기 이전에 미리 변경을 해두시는 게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일 점 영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단품으로 이제 변경을 하셔야 되는데, 굳이 그러려면은 뭐하러 일 점 영을 하냐, 그냥 이 점 영을 하는 게 낫지 않냐 라고 해서 이 점 영으로 이제 상품을 등록하는 현상이 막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조금은 이제 헷갈리실 수 있는 부분이, 이베이는 그러면 왜 일 점 영이랑 이 점 영이랑 상품 등록이 두 가지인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모르시는 분들도 계셨겠죠. 어, 왜 그러냐라고 하면 일 점 영으로는 지속 그 기존까지 판매하시던 분들이 막 이렇게 옵션을 짜놓고 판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랬는데 지금 이제 단품으로 막 바뀌는 이유는 뭐 클린한 어떤 쇼핑의 환경을 제공하겠다라고 하는 취지가 굉장히 강한 거거든요. 전체 사이트 기준이 원래 지금 약간 추세가 그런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종합몰 판매랑 거의 이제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위반하셨을 때 뭐 신규 등록이 제한된다 뭐 이런 내용이 있지만, 정책이 바뀐다라고 하면 어, 맞춰서 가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다 판매자의 역할이라서 지금은 네, 따라가셔야 되는 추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기존의 일 점 영 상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제 상품 등록 변경에 상품 등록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카테고리 다 선택하시고 상품명 넣으시고 가격 넣으시고 아래 내려오면은 이게 주문 옵션 관리라는 게 있어요. 얘를 클릭하시고 나서 여기 엑셀로 일괄 등록을 누르시게 되면 엑셀을 다운받을 수 있으세요. 이 부분에서 내가 옵션이 하나냐 두 개냐 세 개냐에 따라서 다운로드 맞게 받아주시면 되고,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엑셀이 이제 나와요. 조금은 손을 많이 본 거죠. 어, 팔 행까지 건드리지 말래요. 여기 써있죠. 건드리지 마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두 개 선택형을 어, 선정을 해갖고 다운로드를 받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에스가 붙어있죠. 어, 세 개 선택형은 저기가 삼 에스가 붙어있고 그냥 일반 선택형은 S가 붙어있습니다. 그래서 색상은 나는 두 가지야, 레드, 블랙이야. 그리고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세 개 사이즈가 있어. 그러면 이렇게 그대로 나열을 해주시고 나머지는 다 비워두셔도 돼요. 이쪽에 와서 스몰은 영 원이지만 추가 금액이 안 붙는 거죠. 판매가를 내가 구천구백 원 설정했다 그러면은 영이면 그냥 구천구백 원. 그리고서 천 원이 붙어요 라고 하면 이제 만 구백 원 이렇게 되는 거겠죠. 추가금이 붙는 형태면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되는 현상이다 라고 하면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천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상식선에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두 개가 똑같은 형태를 지닐 거니까 반복해서 넣어준 다음에 재고 수량은 안 넣으면 무제한, 그냥 구구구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정상으로 다 바꿔주시고 Y로 다 바꿔주시면 옵션 설정은 끝난 거예요. 이거를 그냥 바탕화면에 저장하시든 뭐 내 컴퓨터에 어디에든 저장하신 다음에 얘를 불러오는 형태를 갖는 거죠. 근데 나 여기서 색상이 추가가 됐어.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그냥 복사 한번 해주시고요. 그죠? 그 다음에 나는 그레이 색상이 추가됐다. 그러면 gray, gray, gray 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똑같이 가격도 그대로 갈 거니까 재고도 그대로 갈 거고 뭐 다 똑같이 가겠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대로 쭉 해서 좀 보기 싫으니까 선도 한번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저장하는 거예요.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 다음에 바탕화면에 뭐 G마켓 옵션 뭐 이렇게 해두시면 되겠죠? G마켓 옵션 이렇게 저장을 하시고 나서 다시 이에스엠 플러스 쪽에 오신 다음에 찾기 누르셔서 바탕화면에 있는 이 파일을 그대로 넣으셔갖고 일괄 등록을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주주죽 하고 들어가는 거겠죠. 어, 그냥 손으로 수기로 다 쳐서 넣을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귀찮잖아요. 예, 그러기, 그러니까 그냥 엑셀을 활용하셔가지고 넣으시는 게 좋고, 나중에 등록된 거를 다운로드 받고 싶어 라고 하면은 상품 수정 들어가셔갖고 옵션 설정하신 다음에 이 부분, 네, 눌러주시면은 해당 옵션이 이런 식으로 또 다운로드가 되는 거겠죠. 네, 그럼 여기서 또 수정 보시고 다시 올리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파일 한번 만드시면은 폴더별로 좀 정리를 해두시는 게 좋아요. 뭐 옥션도 그렇게 하실 거고 십일 번가도 그렇게 하실 거니까.
그러면 일 점 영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설정하지만 이 점 영 같은 경우에는 네, 상품 등록 변경에 상품 등록 클릭하시고 또 다 같이 입력하신 다음에 내려오시면 옵션을 제공하는 것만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재고랑은 조금 관계없는 네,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거겠죠. 어, 있으면 뭐 소량으로 넣으셔도 되는데 일단 여기는 제공하는, 아까 얘기한 그 제공하는 옵션이 추천 옵션이라 부르는 거고 추가 금액이 못 붙는다. 그러면 아예 그냥 단품으로 난 다 색상별로도 다 전부 다 그냥 다 단품으로 등록할래 라고 한 다음에 여기 상품 등록 변경에 다시 상품 관리에 들어와 보면 해당 상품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저는 이 점 영을 아직은 운영을 안 해서 저도 변경해야 되는 상황인데 중지에 되어 있는 얘 두 개를 이렇게 클릭해 볼게요. 그 중에 얘를 하나, 대표 상품 하나 클릭하는 거예요. 하나 클릭하고 나서 그룹 생성 G마켓이니까 G마켓 클릭하고 들어오면은 리스트형 할래, 이미지형 할래, 그리고 배송 정보는 무료. 같은 배송비끼리만 그룹을 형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리스트형 할래, 이미지형 할래, 이건데 리스트형은 그냥 띡띡띡띡 일자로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미지형은 이제 바둑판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그리고 그룹명 같은 경우 뭐 주력 상품 아니면 카테고리 이름 정해주시거나 브랜드 이름 정해주시고 팔백육십에 육백짜리 이미지를 상단 인트로에 넣어줄 수 있대요. 그렇다라고 하면 어 뭐 행사하실 때 배너 상단에 만드는 것처럼 만드셔도 되고 안 만들어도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링크를 주거나 그럴 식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냥 네, 안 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왜냐면 상품이 바로바로 나와줘야 되니까요. 만약에 행사를 들어간다 그럼 만들어 주시는 게 좋겠죠. 만들고 상품 검색하셔갖고 그냥 그 상품 선택 후에 그룹 추가하기 누르면 그 상품들이 쭉 하고 나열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버튼 활용해갖고 순서 배열 만져주신 다음에 그냥 등록하기 누르기 시작하면 이때부터 그룹이 형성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점 영 상품과 일 점 영 상품 구분하는 방법은 G마켓에 들어오셔서 뭐 상품 하나 검색을 하시고 포커스 쪽에 쭉 내려와 보면 이 부분이죠. 여기서부터 순이니까요. 보면 죄다 이 점 영, 이 점 영, 이 점 영. 여기 카테고리가 어디냐면 아까 일 차적으로 반영이 됐다라고 하는 디지털 가전 쪽 노트북 피씨예요. 음, 노트북 파우치지만 이쪽 카테고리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반영을 받은 거죠. 어, 예전 같은 경우에 일 점 영 상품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죄다 이 점 영 상품이죠. 반영이 됐다라는 거예요. 드디어 일 점 영. 클릭해보면 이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네, 상품을 이런 식으로 해놨지만 단품이네요. 네, 이런 경우는 일 점 영이지만 추가 옵션도 없고 단품인 경우에는 이 점 영과 똑같은 네, 가중치를 받지만, 만약에 이 판매자가 되게 많은 옵션을 설정했거나 뭐 다른 판매자 한 명 더 볼까요? 네, 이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네, 이런 식으로 막 설정을 해놓은 거죠. 추가금도 이제 인치를 바꿔갖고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추가금도 막 붙고요. 이런 경우에는 가중치가 어디까지 떨어진 거냐면 굉장히 밑에까지 떨어진 거예요. 원래 한 십오 위권 안에 있었던 판매자들이거든요. 여기 있었던 구매 수량도 많죠.
근데 이 점 영이 상품이 가중치가 더 많이 받으니까 이런 식으로 올라와서 그룹이 형성된 거를 보면 연관 상품 이렇게 클릭해보면 해당 상품이 쭈쭈쭈쭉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해당 상품을 또 클릭하고 들어갔을 때 아래쪽에 연관 상품 또 누르면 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 그리고 최근에는 어, 위에 나오는 게 아니라 아래쪽에 쭉 내렸을 때 네, 해당 상품이 또 이런 어떻게 보면 갤러리 형태로 주주주죽 하고 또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상품을 선택하거나 상세 보기를 누르거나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어, 여기서 색상을 선택해도 이런 식으로 네, 또 나오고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어떻게 보면은 옵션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대그룹으로 형성을 할 수 있다니까, 만약에 이 판매자가 노트북까지 파는 판매자였다 라고 하면 노트북에다가 얘를 같이 넣어놓고 그룹으로 형성해서, 어차피 다 가전 카테고리니까요, 묶어놓고 팔 수도 있는 형태가 됐다라고 하는 거고, 옵션에서 저런 식으로 선택해서 설정을 하게 되면 아까 일 점 영 같은 경우에는 내가 판매가를 만 원으로 설정했다 라고 하면 오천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만 네, 팔 수가 있는 구간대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점 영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한 개 상품씩 다 등록한 다음에 얘를 그룹화 시킨 거기 때문에 상품의 가격에 제한이 없어요. 어, 이런 부분은 좀 좋기는 하죠. 단점은 어, 상품을, 메인 상품을 뭘로 정할 거냐, 그래서 걔만 가지고 광고를 했을 때 다른 상품도 팔릴 거냐라고 하는 물음표가 있기 때문에 판매자들이 약간은 고민스러워 하는 부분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음, 상품이 A 상품이 대표로 걸어놓고 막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 번, 삼 번, 사 번도 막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번, 삼 번, 사 번에도 포커스나 프리미엄을 달아줘야 된다라고 하는 광고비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커져요. 그러다 보니까 광고도 막 분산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불편할 수 있겠죠. 왜냐면 초보자 특히요. 네. 초보자가 위로 올라가는 데는 굉장히 유리한 조건의 기능이지만 관리하는 측면에서는 생각보다 어려울 거다라고 하는 게 이 점 영의 어떤 상품의 운영 방식입니다. 그래서 익숙해지실 필요 있고, 그 기존 판매자들이 어떤 식으로 또 상품을 배열하고 어떤 상품을 메인으로 걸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하셔갖고 해보면 그래도 네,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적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어렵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는 광고에 대한 설명하기 이전에 광고에서는 왜 광고비에 대한 이익이 이렇게 계산이 안 되고, 그 다음에 광고를 했는데 내 물건을 왜 안 나가지? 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조금 하고, 실질적으로 광고는 이렇게 설정합니다 라는 내용들을 설명드려 볼 테니까 네, 잘 쫓아오셔갖고 배우시면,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